귀 만들기입니다. 일단 이렇게 원단을 보시면 무늬가 선명한 쪽이 원단의 겉이에요. 그러면 이 귀 원단을 이렇게 반을 겉과 겉이 마주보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반을 접으세요. 재단선을 잘 맞춰서 반을 이렇게 접으신 다음에 이렇게 핀으로 고정을 해주시고, 재단선에서 0.5cm 들어온 부분을 이렇게 바느질선을 표시를 해주세요. 이렇게 하셔서 선을 따라서 박음질을 해주세요. 여기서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시고요. 창구멍으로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 주신 다음에 이렇게 모양을 예쁘게 잡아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하나 더 만들어 주세요.